기안84 동생 네팔 소년 타망이 공식적인 후원을 받게 됐다. 최근 국제구호개발모 월드쉐어는 MBC 태어난 김에 세계일주 시즌4 이하 태계일주에 출연해 기안84와 인연을 맺은 타망을 위해 한국어 교육과 생활비 지원 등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월드쉐어는 태계일주 방송 이후 지난 6월부터 네이버 해피빈과 홈페이지를 통해 타망을 비롯한 네팔 고산 지역 아동들을 위한 한국어 교육 및 생활 지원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해왔다. 오는 11월에는 타망에게 한국어 교육비와 생활비를 직접 전달할 계획이다. 타망은 14세 때부터 포터, 짐꾼으로 일하며 가족의 생계를 책임졌다. 관광 비수기에는 건설 현장에 나가며 근근히 생활을 이어갔고 최근에는 태계일주 방송을 통해 알게 된 현지 코디네이터 건비르의 도움으로 카트만두의 한 식당에서 숙식을 해결하며 생계를 책임지고 있다. 그는 식당 청소와 막내 일, 웨이터를 하고 있다. 마침표 일을 배울 수 있다는 게 가장 크다며 부모님이 편찮으셔서 카트만두에 온 것도 있다. 집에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더 벌어야 한다고 털어놨다. 월드쉐어 측은 타망이 낯선 타지에서 건강하게 생활하고 안정적으로 학업을 지속할 수 있도록 한국어 학원 등록과 통장 개설 등 정착 지원과 지속적인 소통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타망은 월드쉐어를 통해 겐지의 반정부 시위가 있을 때는 카트만두에 있었다. 그런데 상황이 안 좋아져서 부모님도 만날 겸 지금은 남체 위치의 고향집으로 와서 부모님을 도와드리고 있다. 당장은 할 일이 많지 않아서 가족들과 다사인 축제, 네팔 최대의 축제를 보내려고 왔다고 근황을 알렸다. 이어 날 이렇게 도와주신 후원자님들에게 정말 감사드린다. 여러분의 응원과 지원이 내게 큰 힘이 되고 정말 행복하다. 이렇게 아낌없이 도와주신 후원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한편 타망은 라이와 함께 최근 종영한 MBC 에브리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를 통해 한국을 방문해 다시 한번 화제를 모았다.